너, 너도 하지 마. 다 네가 한다 그러면 엄마가 또 네가 혼자 하면 또 안쓰러워서 따라 나가서 하잖아.
아, 됐어. 그냥 알았어, 알았어.
이제
아유, 잔소리, 아유.
절대 절대 일하지 마.
알았어. 아유, 잔소리.
에휴.
아유.
그날 오후 영란 씨의 남편 상일 씨가 농기계와 한참 씨름 중입니다. 부품을 떼고 붙이는 걸 보니 또 뭔가를 만들 모양인데요. 어떤 작품이 나올지 궁금하네요.
아니, 이걸 뭐하러 끌고 와?
타고 가게. 해갖고 만든 건데.
로터리 치는 기계에 좌석을 연결하도록 개조를 한 겁니다.
됐어?
응.
아.
해봐.
밭에 따라 나서겠다는 영란 씨를 위해 만든 거죠.
이렇게 잡아.
어.
가자, 가자. 일하러 가자.
이게, 이게, 이게 가자 가자 하는 속도가 나오냐? <laughs> 아이, 속도 좀 내봐!
이게 최고 속도야. 이게 경운기가, 경운기가 아니야.
못, 못 살아, 진짜. 아유. 양쪽에 논이 싹 있고, 논 가운데로 딱 가는 그런 느낌이다. 이래서 전원 생활들 하려고 그러고 귀촌하려고 하는 거야. 아, 진짜 햇볕만 안 뜨거우면은 이거 타고 춘장대 해수욕장까지라도 갈 수 있겠다.
에, 왜 뛰어보셔?
<laughs> 이거 타고 춘장대 해수욕장까지 가겠다.
왜 뛰어보셔?
아, 너무 멋지다. 더운 거 빼고, 폭염 빼고. 더덕 몇 개만 캐줘.
더덕?
이, 어, 이따가 좀 무쳐서 먹게.
아니, 더덕이 또 먹고 싶어 또?
아니, 집에 있는 거 사 먹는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집에 있는 거 몇 개 캐달라고 하는데 참, 아이고.
아니, 더덕은, 더덕은 이거 <clears throat> 가을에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 괜찮아. 아유, 이거 어차피 씨 다 떨어지고 해서 또 나고 또 나고 해. 여기 꽃 달린 거 봐. 아이고, 이뻐.
이쁘기는. 아유, 이거 가을에 저기 할 때
아, 이미치다. 진짜 봐. 이거 이따가 초고추장 그냥 착착착착 묻혀갖고 그냥 구워 먹으면 더 맛있는데.
몰라.
에이. 나 이거 지금 자연인 된 것 같아. 나는 자연인이다. <laughs> 오호! 땅을 다 들어, 땅을.
뜯어 이제. 자, 딱 나왔잖아. 자,
야,
하나면 됐지?
나는 자연인이다.
키워보고 싶은 걸 마음껏 키워보는 것, 농사의 재미입니다.
아니 이게 홍수를 왜 안 치는 거야? 어? 남의 집들은 다 콩순 쳐갖고는 그냥 벌 위에가 그냥 깨끗하더만. 아니 콩순 치라고 내가 언제부터 얘기를 했어.
아니, 콩순 지난번에 한번 질렀잖아.
안 돼, 한번 여기 위에 싹 질러줘야 돼, 이 사람아. 응, 응.
알았어, 알았어. 아, 이만한 거 손으로 다 언제 질러? 내가 예초기로 밀어버릴게.
영란 씨의 성격을 잘 아는 남편.
아, 아이고 나무 그늘이 최고다.
그냥 뒀다가는 영란 씨가 할 게 뻔하니 직접 나선 겁니다.
어디 한번 해봐.
열매가 얼마나 달리는가를 결정하는 순치기. 위로 뾰족하게 올라오는 순을 과감히 쳐줘야 수확량도 좋은데요. 콩농사에는 반드시 필요한 작업이죠. 아직은 아내 영란 씨의 건강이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상태. 되도록 힘든 일은 남편 상일 씨가 도맡아 하고 있는데요.
내가 돌아와서 이렇게 쉬어버리면 딸하고 우리 아저씨하고 막 바둥대면서 일하는 게 그게 눈앞에 뻔해서 집에 들어가 있어도 마음이 편치가 않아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해야 <laughs> 저도 마음이 그래도 마음 부담이 좀 덜해요. 그래서 다 했어? 와서 좀 쉬, 쉬고 이거 물 좀 마시고 해.
덥다, 더워. 더워서 못하겠다.
당 충전을 하시오.
당, 당 충전이.
<laughs> 에너지바야, 에너지바.
당 충전이 커피야?
어.
아. 아, 좀 쉬었다 해야.
그러니까
아유, 아유, 아유.
비행기 다니는 거 보니까 훈련하나 봐.
아유.
아휴, 춘장대 해수욕장 가서 그냥 해수욕장 그 바닷물에 그냥 물 한번 푹 한번 잠그고 싶다. 이런 날씨에.
아, 전공.
왜 노는 것만 생각한다고 또 타박 안 하고. <laughs>
뭐야, 고추는 언제 딸라 그래?
거봐, 내가 그 얘기 나올 줄 알았어. 그 얘기 나올 줄 알았어.
그 시각 집 바로 옆에 있는 텃밭에서는 수확이 한창입니다.
가지가 지난주에 한번 나가가지고 많이 없긴 한데, 아, 크고 좋다. 너무 컸나? 큰 것도 따고 이건 너무 작나?
텃밭의 농작물들은 영란 씨의 딸 진주 씨가 도맡아 하고 있는데요. 약 삼백삼십 제곱미터, 그러니까 백 평 규모의 가지나 양배추, 오이, 여주, 꽈리고추 등을 키우고 있습니다.
규격화된 사이즈. <laughs> 이렇게 커요. 양배추.
텃밭의 작물들은 집에서 먹기도 하지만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시골에서 농사지은 농산물 꾸러미
그때그때 수확 가능한 것만 모아 인터넷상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사진.
소량 다품종 제품이라 인기가 꽤 있다고 합니다.
어, 주문 바로 들어왔네?
몇 개야? 박스 몇 개?
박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요.
또!
청양 일 킬로그램, 꽈리 일 킬로그램 한 박스.
이 킬로그램라고 이 킬로그램 딱 주면은 너무 야박하니까. 아, 이 킬로그램 백오십. 어, 백오십 더 들어갔어.
딱이네. 음.
판매는 네가 다 하면서 이거 지금, 어? 아빠 지금 부려먹는 거 아니야, 지금? 아빠 지금 할 일이 지금 태산인데? 이거 뭘로 묶어? 끈으로 묶어?
그냥 손으로 내, 묶었어. 내가 할까? 아빠 이거 좀 그럼 해줘.
응. 이것도 뭐야?
노각이랑 가지 한 박스에 넣어야 돼.
실컷 부려먹어라. 가지 그 색깔이 좋다. 됐네. 딱 들어가네. 그거는 서비스로 그냥 준다고, 호박은?
응.
그래.
서비스.
됐어.
당일 수확물은 당일 배송이 영란 씨네 농장의 원칙. 신선한 상품들을 바로 받아볼 수 있게 하고 싶어 바쁘더라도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뭐해?
왜?
어?
왜?
저 바닷 가서 시원한 맥주 한 잔 먹고 오게.
안 힘들어? 하루 종일 일하고?
아, 저 맥주 한 잔 먹고 쉬어야지.
어? 그래.
바다를 보고 싶어하는 영란 씨를 위해 가족 나들이를 나선 겁니다. 찾아간 곳은 차로 십 분 정도가 걸리는 바닷가인데요. 가까워서 자주 가는 곳입니다.
와, 시원하다. 엄마는 운동 간다. 없는 사람 욕하기 하지 말기. 없는 사람.
원래 죄를 많이 지은 사람이 저렇게 뒤통수가 뜨뜻한 거야. 자기 뒷담화할까 봐 하지 말라. 아! <laughs> 들었어?
간다.
야, 모자 날라간다. 아빠 모자.
매일 조금씩이라도 걷기 운동을 하는 영란 씨. 당뇨 수치 조절뿐 아니라 체력을 키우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오랜만에 여유를 즐기는 시간.
깜베. 고생, 고생했어.
건배.
아,
아, 시원해.
열심히 일한 자요.
아, 마셔라.
마셔라. 그 더 땀 삐직삐직 흘리면서 또 엄마 아빠랑 이렇게 사는 게 괜찮냐?
괜찮지. 괜찮으니까는 이렇게 재미있게 생활하고.
음. 아니.